주행 도중에 냄새가 많이 들어온다 그래가지고요, 잠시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 이 차 어떤 냄새가 나와요?
쾌쾌한 냄새가 나가지고 이것도 눌러보고 이것도 눌러보고 오만 거 다 눌러봐도 똑같이 냄새가 나요.
네.
냄새 좀 없애주세요.
아, 아, 냄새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 고치기 위해서 몇 군데를 다녔어요?
여러 군데 갔는데 모르더라고요.
아, 여러 군데 다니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혹시나 해서 또 여기 나갔어요.
예, 원인이 뭔지 보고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렉스고요. 운전자께서 차 안에서 냄새가 엄청 들어온다고 호소를 했습니다. 매연이 들어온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매연이 들어올 자리는 다른 걸 점검해 이지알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지알을 탈거한 상태입니다. 아, 이게 이제 이지알 이쪽이고요. 쿨러입니다. 이 자체가요. 지금 뗀 걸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자, 이지알 쿨러가 터졌습니다. 이게 이지알 쿨러 터져가지고 여기서 매연이 직접 외부로 현재 나온다는 얘기죠. 이게 머플러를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디피에프를 거쳐서 거기서 태워야 되는데 가기 전에 이렇게 터져가지고요, 매연이 운전석 쪽으로 현재 유입이 돼가지고 심각한 냄새를 호소를 했습니다. 자, 두 개 비교해 볼까요? 사이좋게 있네요. <laughs> 사이좋게. 자, 요건 깨끗하죠? 이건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매연이 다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아프다 해가지고 현재 입고된 차량인데요. 혹시 매연이 차 실내로 들어올 때는 이렇게 이지알, 이게 설치가 옆으로 되다 보니까 보이질 않습니다. 보이지 않고요. 이걸 엔진에서 탈거를 해야만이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좀 심각하죠, 자체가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배출가스를 관련해 가지고 차 안에 냄새가 들어온다면 꼭 한 번쯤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회차는요, 어, 이지알 관련해서 배출가스가 실내로 들어와서 운전자를 괴롭히는 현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랜드스타렉스 이지알 쿨러입니다. 이지알 쪽으로 들어가는 배기가스를요, 일단 냉각을 시켜서 연소실로 유입시키는, 연소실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있는 건데요. 자, 이쪽으로 냉각수가 들어간 쪽이고요. 냉각수가 들어가서 쿨러에 있는 배기가스를 냉각시키는 기능인데요. 이지알 쿨러가 이렇게 터지게 되면 매연이 실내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쾌쾌한 어떤 매연 냄새가 날 때는요, 이지알 쿨러를 필히 한번 확인해 주시면 참고가 되겠습니다. 우리 자빠져TV는 현장에 일어나는 사례들을 직접 업로드하기 때문에요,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앞으로도 자빠져TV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